일단은 오늘 이제 솔트룩스, 그리고 셀바스ai, 그리고 뭐 코난테크놀로지, 그리고 뭐 로봇 관련주들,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현재 십육 퍼센트 정도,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아니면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살걸 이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하지만 하나, 둘, 셋, 네 달 정도의 조정을 받았죠. 네 달 정도. 네, 네 달 정도의 조정은 받았지만 그래도 구만 원, 십만 원 이 부분 이탈 없이, 뭐 다른 종목들, 다른 로봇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탈이 있었지만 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렇게만 심하게 이탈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거는 맞지만 그래도 이 종목은 다른 로봇주들에 비해서는 조정을 좀 덜 받은 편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 부분에서부터 조정이 나온다 싶을 때에는 어느 정도 평단을 낮춰주시는 게 우리가 좀 대응하기도 쉽겠다 라고 보는 거고, 아, 만약에 여러분들 십오만 원 꼭대기에 사셨더라도, 이 꼭대기에 사셨더라도 이 중간중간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춰주셨으면은 지금 이 수익권이 아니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내가 만약에 아직까지도 이 십오만 원 꼭대기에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응을 안 하신 거고, 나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포기했다. 예, 여러분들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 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줄 종목을 포기를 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대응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십이만 원 부근이 거의 다 왔어요. 십이만 원 부근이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도 뚫어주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위에서 이제 십만 원, 십일만 원을 뚫어줬듯이 어떻게 해요? 이 위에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을 쌓아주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지지라인을 쌓아주려면은 십일만 원 부근에서 지지라인을 쌓아주는 게 제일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나는 조금 더 보고 싶다, 추가적으로 수익을 내줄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이 네 달간의, 세 달에서 네 달간의 보상을 나는 꼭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받고 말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가 다시 한번 뭐 십삼만 원, 십사만 원까지 갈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겠죠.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기다리면서, 어, 추가 매수를 하고 물을 타고 그리고 평단을 낮춰주셨던 만큼 여러분들의 비중은 어떻게 돼요? 비중은 더 커지셨겠죠? 당연히 커졌겠죠. 내가 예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백만 원을 담아뒀었다면은 지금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뭐 천만 원까지 담아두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중이 커진 만큼 우리의 수익은 당연히 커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물을 타고 좋은 종목들을 뭐 사고 이런 걸 보신다 하시면은 내가 이 종목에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일단 물을 타기 전에 그것부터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고 비중을 늘리기 전에 이 종목, 이 섹터가 진짜 내가 이런, 이 정도의 금액을, 내 돈이잖아요, 여러분들. 사이버머니 아니고 내 돈이잖아요. 내 실질적인 현금이에요. 그래서 내 현금을 여기다 갖다 박을, 어, 가치가 있는지 그거를 먼저 판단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로봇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어차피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이 시작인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 이제 끝이 아니고, 아니고 얘네는 재료가 앞으로의 오 년, 십 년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뭐 에이아이 다음에 또 기술이 또 나온다 하면은 그때는 끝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에이아이는 상당히 미래적인 기술이죠. 지금의 에이아이도 완벽하다 볼 수가 없는 위치이기 때문에 뭐 요런 친구들 당연히 여러분들 미래적으로 본다면 지금이 시작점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작점인 부분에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특히나 이제 삼성에서 눈독을 들이고 있는 회사죠. 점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비중을 삼성이 점점 많이 많이 담아가면은, 그렇게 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더 비싸지고 더 가치 있는 회사가 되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나중에까지는 이제 요 앞에 삼성이 붙어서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 친구는 그만한 가치가 더 커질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겠죠. 근데 이 앞에 삼성이 붙는다 해서 여러분들 다 비싸고 다 좋고 다 그렇게 뭐 가치는 당연히 있지. 가치는 당연히 있는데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투자할 만한 네, 그런 게 있는지는 나중에 봐야겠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 삼성이 붙은 것 중에 잘 안 움직이는 친구들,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친구들 지금은 많이 되게 올라왔지만 이, 이 친구도 이렇게 암담할 때가 있었어요. 좀 암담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이제 많이 다시, 어, 저점 대비해서 올려준 편이죠. 이렇게 저점을 가져가면서 다시 올려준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있다. 이런 친구들 살펴보고, 그리고 솔트룩스가 다시 한번 힘을 이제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에이아이 관련해서 메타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에이아이에 다시 한번 이렇게 붐이 불어오고 있어요. 왜냐, 한 세네 달 쉬었거든. 세네 달 쉬었으니까 이 에이아이 친구들을 다시 한번 올려줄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뭐 메타도 애플도 에이아이 친구들이 이 쉴 때에도 이슈는 그치지 않았었죠. 그치지 않았고 지속적으로 이슈는 나와줬지만 이 친구들이 너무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상당히 상승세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부담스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있었겠다. 근데 차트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면은 지지라인을 좀 쌓았다는 인식, 그리고 좀 아 얘는 좀 쉬었으니까 이제 한번 올려줄만 하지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것도 상당히 좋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어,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밀어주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는 에이아이를 좀 개발을 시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뭐 통신사들도 뭐 엘지, 에스케이, 어, 케이티까지도 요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상당히 힘을 많이 쏟고 있는데, 어, 주식시장에서 솔직히 이제 에스케이가 제일 에이아이의 진심이에요. 어, 제일 에이아이의 진심인데, 사실상 이슈를 내고 실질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쪽은 이제 케이티, 케이티 쪽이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케이티 알파, 뭐 케이티 어쩌고저쩌고, 케이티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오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케이티 친구들이 조금 올라와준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솔투스, 아, 솔트룩스, 셀바스ai, 코난테크놀로지도 같이 올라오지만 케이티 친구들도 같이 올라온다는 거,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해보셨어서 아시겠지만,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에이아이 하면은 에이아이 반도체도 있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좀 올라와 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좀 그런 종목 있죠, 뭐요? 그 지겨워하는, 어, 지겨워하는 <laughs> 종목 중에 하나가 또, 어, 오브젠. 예, 여러분들 또 지겨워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오브젠. 그때 당시에 이제 오브젠은 여러분들이 사셨다가 이 기다림을 이기지 못하고, 솔트룩스, 셀바스, 코난도 마찬가지지만 오브젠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세 달의 기간을 그렇게 기다리진 못했지만, 이 오브젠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 쪽으로 본다 하면은 상당히 괜찮은 회사거든요. 상당히 나쁘지 않은 회사입니다. 나쁘지 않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장 많이 투자를 했었던 이제 마음 에이아이, 어, 요것도 참, 음, 얘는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니에요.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어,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요 친구들이 상당히, 어, 관심을 많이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튀어오르기에는 안성맞춤이다. 네, 튀어오르기에는 안성맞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얘는 상당히 조정을 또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여기 어디죠? 이만 육천 원 부근에 이평선들이 두 개가 모여 있습니다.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저항대가 상당히 두터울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리고 삼만 원 부근에서도 여기를 맞고 떨어졌던 이력이 많은 부근이기 때문에 삼만 원 부근도 저항대가 상당히 두터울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 자체에는 한 육 개월 정도의 박스권으로 이제 본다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 삼만 원, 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한 삼만 원, 요 구간의 박스권이기 때문에 얘가 뭐 이만 이천오백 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봐도 상관이 없고, 얘를 뭐 물을 타다, 물을 타려고 하면은 내가 이 박스권 중심에서부터 평단이 위인지 아래인지부터 판단을 해야 해요. 얘가 지금 이만 육천 원 부근이 박스권 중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박스권 중반보다 평단이 높다면 이만 이천 원 부근에서 당연히 평단을 낮춰주셔야 되는 거고, 얘가 내가 이만 이천, 이만 육천 원보다 평단이 낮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어, 두고 봐도, 조금은 지켜보셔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박스권으로 봤을 때 내가 밑에인지 위에인지를 먼저 판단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단, 중반은 이만 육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전 친구들도 에이아이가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에스인베스트먼트도 아, 요것도 같이 관련주기는 한데 사실상 이 친구는 그렇게 막 튀어오르지도 않았고 그렇게 막 다른 종목들처럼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이 친구 흘러내린 거 보면 아주 그냥 가관이에요. 지워버려야지. 네. 스톤브릿지 벤처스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도 그냥 흘러내린 거 보면은 뭐 티에스인베스트먼트랑 <laughs> 비슷합니다. 어, 이것도 지워버려야지. 네. 이런 친구들은 과감하게 지워버리시고, 미세하이텍 이 친구는 어, 지우기엔 좀 애매해요. 얘는 음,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요. 얘는 힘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갈 때 좀 많이 가는 친구예요. 그래서 한번 갈 때 움직일 때 깜짝 놀란 만큼 이렇게 이렇게 깜짝 놀란 만큼 움직이는 친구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보면 이 친구는 거의 바닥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바닥권에 이제 진입을 했다. 예, 바겐세일 자리 부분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뭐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탈출을 하려고 만 이천 원 부근을 두드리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만 이천 원 부근 위에서 흐름이 나올 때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진입을 하기에는 굳이, 굳이 지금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엠디에스테크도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는 우리 마동석 씨, 마동석 씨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지금 이제 이천 원 부근이 원래는 이제 이천 원 부근은 이탈을 하면 안 되는 종목이기는 해요. 근데 이천 원을 이탈을 해버려서 이천 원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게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천 원이 이제 여기가 이제 시작이 그때 안 좋았을 때, 어, 상당히 안 좋았을 때, <laughs> 상당히 안 좋았을 때 얘도 이탈을 했지만 그래도 천칠백오십 원까지는 가지 않고 이천 원 부근 위에서 다시 한번 두드려주려는 흐름이 보여주고 있다. 만약에 내가 평단이 이천오백 원보다 위에다 라고 하면은 평단을 좀 낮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천 원 밑에서만 낮추시면은 어디서 낮추셔도 괜찮으니까 이천 원 밑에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천오백 원보다 평단이 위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평단을 한 번쯤은 좀 낮춰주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크게 다른 종목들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뭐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 뭐 해성티피씨 이런 종목들이 있겠죠. 로봇주 관련해서는.
그래서 에스비비테크도 여러분들 상당히 요런 친구들 한 세 달 정도, 세 달 정도, 네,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이렇게 좀 지지라인 좀 그려줬는데, 이런 친구들도 여러분들 어차피 수급이 들어올 때는 다 같이 들어오기 마련이라서 얘네들은, 어, 일단은 육십일 선을 좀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육십일 선 돌파해서 오만 원 부근에 또 백이십일 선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좀 앞으로 험난한 길이 조금, 어, 예상되기는 합니다. 조금 험난하기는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친구도 어차피 시간을 들이면 시간을 들인 만큼 어떻게 수익으로 다시 돌아오기 마련이죠. 얘네들은 이제 로봇 부품, 어, 감속기 요런 친구들이죠. 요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로봇이 흥하게 되면 어떻게 로봇, 로봇을 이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감속기까지 같이 생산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되죠? 뭐 에스비비테크나 에스피지에서 뭐 수주를 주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겠죠. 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올라가고 로봇이 활용도가 많아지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제 뭐 로봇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도 좀 있더라고요. 요즘 이제 영상을 찾아보면서 보는데, 어, 로봇 반려견을 벌써부터 키우는 사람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좀 늘어나고, 어, 늘어나고, 그리고 우리의 뭐 로봇, 그리고 요거 경호를 한다 하죠. 뭐죠? 어, 로봇 경호견 이런 것도 있고, 일단은 사람의 형상이 아닌 강아지의 형상이지만 이 강아지의 형상이 조금 있으면 사람의 현상으로 조금 바뀌게 되겠고, 이제 사람이 이제 로봇 형상, 예, 이렇게 되게 되면은 지금 사람을 닮은 로봇들은 뭐 얼굴이 없거나 아니면 얼굴만 있거나 이렇죠, 보통. 보통 이런데 이걸 좀 더 발전시키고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쓸모가 많지 않을까. 정말 그 예전에 유명한 영화 그 뭐죠? 로봇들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로봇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laughs> 그런 영화가 있죠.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네, 그런 영화처럼 갈 날이, 어, 물론 반란을 일으키지 않게끔 하겠지만, 그렇게 하겠지만, 정말 이제 막 머리에다가 칩을 심어가지고 머릿속에 네이버를 한다던가, 뭐 눈을 감고서 이제 가상현실로 해가지고, 어, 꿈속에서 뭐 게임을 한다던가, 이런 현상이, 이런 날이 진짜 머지 않았다는 거. 네. 앞으로 이 스마트폰이 나온 지도 여러분들 십 년 조금 넘었어요. 십 년 조금 넘었는데 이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을 하고 티비를 하고 티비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한다는 거죠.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나온 지 이제 십 년 조금 넘었는데요. 그쵸? 근데, 어, 근데 이제 <laughs> 이 핸드폰이 십 년 뒤면 정말 막 홀로그램으로 하고 막 이러지 않을까. 네, 그런 날이 진짜 정말 멀지 않았다. 홀로그램 키보드 이런 것도 이제 좀 발전을 하고 이런 날이 진짜 멀지 않았다. 어, 앞으로의 십 년, 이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미래의 발전적으로.
네, 발전을 좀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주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다면, 로봇주 그리고 뭐 에이아이주 이런 친구들을 가지고 계시다면 굳이 여러분들 팔지 않고도 가지고 계셔도 미래적으로는 정말 네, 갈 수가 있겠다. 터미네이터도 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또 로봇견들이 뭐 경호를 한다고 하니까, 그쵸? 네, 어, 너무 신기합니다. 일단 요렇게까지 보시면서 오늘 오전 방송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께서 뭐 요런 거를 파실지 마실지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저는 팔지 않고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팔지 않고 지켜보실 때에는 겨우 뭐 한 달, 겨우 두 달, 겨우 세 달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적어도, 적어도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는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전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고 점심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오후장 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